문제이며 지금 아이들과 청년, 청소년의 미래와 관련된 문제라는 것을 정확히 하고, 그리고 이것이 너무나도 교육 현장에 반교육적이라는 사실을 바탕으로 2020년 4월 27일 월요일마다 월요 1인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지금 6년째, 현재는 국회 앞에서 장소를 옮겨서 국회 앞에서 매주 월요일 11시 30분에서 12시 30분까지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45회차입니다. 오늘로 치면요. 자, 2024년 12월 3일 내란의 밤을 기억할 것입니다. 저희는 그때 국가보안법이 누구에게 무기가 되고 있는지를 확실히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더 늦기 전에 이것들을 우리들이 함께 문제 제기하고 그리고 입법 청원해서 끝까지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민주주의의 주인으로 그렇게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수많은 시민단체들이 응답하였고 104단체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1203인 선언은 말 그대로 내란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선언이었고 1819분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함께 여러 가지 활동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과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